옐로스톤에 보이지 않는 사냥꾼, 산사자 쿠거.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그림자 같은 최강 사냥꾼, 산사자 쿠거. 이 녀석들 체구는 크지만 너무 은밀해서 마주칠 확률이 극히 낮다. 야행성이며 삼림과 협곡을 누비며 조용히 먹잇감을 노린다. 그런데 산사자는 힘뿐만 아니라 점프력도 괴물급이야. 한 번 뛰면 수직 오 점 오 미터, 수평 십이 미터까지 점프 가능. 단 한 번의 점프로 차 한 대를 가뿐히 넘을 수 있다. 사냥법도 독특하다. 기습 공격의 달인이라. 주로 높은 곳에서 먹잇감을 덮쳐 목을 정확히 노린다. 때론 곰이나 늑대의 사냥감을 가로채기도 한다. 옐로스톤에서 만날 확률은 낮지만 만약 마주친다면 눈을 떼지 말고 천천히 뒤로 이동하며 위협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 혹시 본 적 있다면 당신은 진짜 행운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신기한 야생 이야기에서 만나요.